여기 한국으로 강제 유학을 오게 되었다는 망나니 미국 고등학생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한국에 와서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끝까지 문제를 일으켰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때 이 외국인 학생을 유심히 지켜보던 한국인 고등학생이 그에게 접근했고 이내 충격적인 제안을 한 이후 이 망나니 미국 학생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어 버렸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외국인이 한국에서 대체 무슨 경험을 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출신의 제이크라고 합니다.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저는 동양인을 정말 지독히도 싫어합니다. 아니, 싫어했다고 표현하는 게 정확할 것 같네요. 저는 우연치 않게 가게 된 한국에서 정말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었거든요. 일단 제가 동양인을 그렇게나 싫어했던 이유는 바로 아버지 때문입니다. 제가 중학생 때 사업가셨던 아버지는 믿었던 중국인 동료에게 크게 사기를 당하고 말았거든요. 아버지는 돈도 돈이지만 수십 년을 알고 지낸 친구에게 배신당했다는 사실에 심신이 피폐해지셨고, 저는 그렇게 커 보였던 아버지가 점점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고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뒤로 저는 정체 모를 반사회적 기질이 생겨 학교에서도 늘 문제아였고 또래에 비해 체격이 월등히 큰 저를 막을 수 있는 친구들은 아무도 없었죠. 저는 학급 친구들, 특히나 동양인 친구들을 괴롭히곤 했는데요. 그리고 급기야 고등학생 때는 무허가 총기를 소지하다가 아버지에게 걸린 이후 저는 학교도 못 가고 꼼짝없이 집에만 갇혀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부모님께서는 제게 한국으로의 단기 국제유학이라는 다소 뜬금없는 결정을 내리시는 거 아니겠어요? 이건 특수목적으로 한국 고등학교에 일정 기간 동안 다닐 수 있는 제도였는데요. 고등학교 교사셨던 어머니는 한국계 학생들이 유난히 예의 바르고 모범적이라며 제가 한국에서 겸손과 예절을 배워온다면 더 이상 말썽을 부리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니, 지금 동양인에게 사기를 당해놓고도 한국으로 가라니. 저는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처분에 화가 나서 눈알을 부라렸습니다. 그 당시 저는 한국이나 중국이나 똑같은 나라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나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고 그렇게 강제로 한국에 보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정말 깜짝 놀라고 말았죠. 한국인들은 미국에서 보이던 동양인들과는 완전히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일단 미국에서 살고 있는 동양인들은 중국계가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거의 중국인들만 보다 보니 자연스레 동양인은 키도 작고 왜소하며 촌스러운 스타일을 자랑할 거라고 지레짐작했거든요. 그런데 웬걸? 한국인들은 키와 체격이 웬만한 미국인들보다 컸고 심지어 저와 비슷한 또래처럼 보이는데도 저보다 훨씬 키가 큰 사람들도 상당히 많았어요. 그리고 외모도 서양인도 동양인도 아닌 뭔가 서구화된 동양인처럼 보이는 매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저는 지금 유럽의 다른 공항에 잘못 도착했나 싶어 어리둥절했을 정도로 한국인들의 첫인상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그렇게 저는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고 공항버스 터미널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버스를 탑승한 그 순간 저는 뭔가 신세계에 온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었죠.
왜냐하면 버스에는 무료로 전기 충전을 할 수 있는 콘센트부터 해서 일 인용 쿠션 좌석과 개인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커튼까지 존재했거든요. 심지어 버스 앞에는 생수와 수면 안대, 이어플러그까지 제공되고 있었기에 저는 이런 움직이는 호텔에 탑승한 지 삼 분 만에 깊은 잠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미국 버스는 한정된 공간으로 최대한의 이윤을 내기 위해 닭장같이 촘촘한 좌석을 구비해두기 때문에 매분 매초 예민해진 승객들 간의 주먹다짐이 벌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한국은 차원이 다른 대중교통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뭐, 덕분에 저는 긴 비행으로 인한 피로를 완전히 회복한 채 버스에서 내릴 수 있었죠. 그리고 저는 하숙집으로 이동하면서도 한국의 여러 선진적인 면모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왜냐하면 한국의 길은 정말로 지도에서 보이는 대로 똑같이 구성되어 있었거든요. 아니, 저는 지도를 보지 않고도 손쉽게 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그저 초라해 보이는 골목길마저도 도로명과 번지수 표시가 잘 되어 있었고 애초에 도시계획 자체를 매우 과학적으로 했는지 길이 막힌 곳 없이 전부 뚫려 있었어요. 따라서 저는 초행길임에도 손쉽게 하숙집으로 찾아갈 수 있었죠. 사실 이건 미국에서는 절대로 기대할 수 없는 모습이기에 저는 약간의 황당한 감정이 들기도 했습니다. 미국에는 노숙인 텐트촌, 무허가 건물 등이 너무나도 많아서 지도대로 갈 수 없고 이러한 치안 문제 때문에 한 블록만 가로지르면 되는 길을 삼십 분 동안 빙 돌아서 가야 하는 경우가 많죠. 또한 도대체 길을 어떻게 설계한 건지 애초부터 지도와는 다르게 길이 만들어져 있어서 뜬금없이 막혀있는 곳도 상당히 많은데요. 그래서 메인 건물을 중심으로 알아서 융통성 있게 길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한국은 가는 길마다 깨끗하고 잘 정비된 길밖에 없는 것인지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세련된 면모에 약간의 설레는 감정마저 느꼈죠. 뭐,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곧이어 제게 닥쳐올 엄청난 위기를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제가 비로소 하숙집에 도착해서야 저는 한국 고등학교 입학에 필요한 모든 수속 자료가 든 백팩을 공항버스 터미널에 그냥 놓고 와버렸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거든요. 이건 정말 큰일이었어요. 당장 서류 제출 기한이 내일까지였거든요. 저는 한국에 온 것을 탐탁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폐잔병처럼 약속을 지키지도 못한 채 가족들에게 돌아가고 싶지는 않았기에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제 문제를 유심히 듣던 하숙집 아주머니께서는 제가 왜 침울한지 이해조차 못하겠다는 표정을 짓더니 가방이야 다시 찾으면 되지 않냐는 황당한 소리를 해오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이런 속편한 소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다니 도대체 몇 시간 동안이나 주인 없이 방치된 백팩을 어떻게 되찾는단 말인가요? 백팩 안에는 각종 고가의 디지털 기기들이 들어있었고 미국에서는 메고 있는 백팩도 칼로 찢어서 내용물을 빼가는 판국이므로 저는 당연히 백팩을 되찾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주머니께서는 당연하다는 듯 어디론가 전화를 걸더니 이내 세 시간 뒤에 제가 내렸던 버스터미널로 가면 백팩을 되찾을 수 있다는 도무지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해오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지금 아주머니가 제대로 된 영어를 구사하고 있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들었고 어쩌면 아주머니는 저를 놀리고 있는 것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세 시간 뒤 아주머니는 정말로 저를 버스터미널까지 차로 태워다 주셨고 저는 터미널 직원에게 제 백팩을 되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아주머니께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상황인 건지 다급하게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아주머니께서는 한국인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남의 물건에 손대지 않는다는 말씀을 하시더니 한국은 버스터미널끼리의 연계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터미널에서 다른 터미널로 짐을 무료로 배달해주는 인프라까지 조성되어 있다는 도저히 믿기지 않는 이야기를 해오더라고요. 그래서 인천공항 터미널 측은 터미널 대기실에 덩그러니 놓여있는 제 가방을 발견하고 이러한 터미널 배달 시스템을 통해 제 가방을 안전하게 보내준 것입니다. 저는 한국인들의 수준 높은 시민의식에 감탄하는 한편 단 하루도 안 되어 짐을 배달해주는 한국의 놀라운 인프라를 보니 기본적인 택배 배송도 최소 한 달은 걸리는 미국의 처참한 상황이 떠올라 그저 넋이 나갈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 덕분에 기적적으로 고등학교에 서류를 제출할 수 있었죠. 그런데 약간의 문제가 있었어요. 한국 학교의 교육과정상 저는 저보다 한 살 어린 친구들과 수업을 함께 듣게 되었거든요. 저는 이런 자존심 상하는 상황에 한국에 대한 감사함도 전부 잊어버리고 그저 분노에 휩싸일 뿐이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유치하고 부끄러운 생각이지만 미국의 고등학교에서 저는 남들보다 덩치도 컸고 선생님조차 제 말을 감히 거스를 수 없었는데요. 그리고 저는 권총사격 경험까지 있기에 세상에 제가 두려울 건 아무것도 없었죠. 하지만 미국에서와는 달리 저는 한국에서 이러한 내면의 분노를 밖으로 표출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학생들은 이게 고등학생인지 성인인지 모를 정도로 대부분이 저보다 체격 조건이 좋았거든요. 심지어 한국은 엄격한 총기 규제 국가이기에 저는 맨주먹으로는 당최 이들을 제압할 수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이들의 키와 체격은 동양인의 한계를 넘어선 무언가였다고요. 아무튼 저는 스스로를 총까지 쏴본 위험한 놈이라고 자기 최면을 걸고 한국인들은 마음만 먹으면 손쉽게 제압할 수 있다며 정신승리를 하는 한편 비겁하게도 저희 반 담임 선생님인 우진 선생님에게 화살을 돌렸습니다. 우진 선생님은 꽤 만만해 보이는 중년의 아저씨였고 제가 선생님을 제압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다른 학생들도 저를 존경할 거라는 유치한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를 잘 챙겨주시려는 선생님께 늘 툴툴대기 일쑤였죠. 하지만 선생님은 그럴 때마다 환한 미소로 저를 달래주셨고 망나니였던 저는 선생님이 남자답지 못하게 비굴한 웃음을 보인다고 생각했습니다.
심지어 저는 선생님께 슬쩍 발을 걸어 넘어뜨리기까지 했는데 선생님은 그런 위험한 장난은 하면 안 된다며 제 어깨를 토닥여 주실 뿐 아무런 질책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바보 같은 선생님을 계속해서 무시할 뿐이었죠. 그러다 저는 학교에서 수학여행으로 베트남을 간다길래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발생하고 말았죠. 왜냐하면 저희가 묵기로 한 숙소 근처에 야생곰이 출몰했다는 경보가 울렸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곰 때문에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숙소에서 대기하게 되었죠. 베트남에는 산 등의 자연이 많고 도심일지라도 개발이 덜 된 곳이 많기에 이건 꽤나 자주 발생하는 일이라고 했는데요. 저는 해외여행까지 왔는데 곰 하나 때문에 숙소에서만 박혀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몰래 숙소에서 빠져나와서 숙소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위치한 실탄 사격장으로 향했죠. 저는 미국에서 총을 쏴보기도 했고 아무래도 이렇게 실제 총기를 경험할 수 있는 국가는 많지 않기에 이건 저만의 좋은 추억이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저 허공에 싸구려 권총만 몇 번 쏴본 저는 실제 소총을 도저히 다룰 수가 없었습니다. 총알은 과녁 근처에도 안 갔고 저는 애꿎은 총을 탓하며 계속해서 허공에 총을 쏴댈 뿐이었죠. 그런데 그때 그렇게나 자신들은 특급사수라며 허세를 부리던 베트남 직원들은 갑자기 계집아이 같은 비명을 지르며 총까지 버려두고 어디론가로 도망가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그들의 돌발 행동에 깜짝 놀라 주위를 살펴봤고 그 즉시 경악을 금치 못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사격장 안에 곰이 출몰해 있었거든요. 빨리 도망가도 모자랄 이 상황에 다리는 굳어서 움직이지 않았고 곰은 점점 더 제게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내 곰이 제게 달려오기 시작한 그때 저는 이제 끝났구나 싶어 두 눈을 꼭 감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일순간 대포 같은 총소리가 울려 퍼지더니 운석이라도 떨어진 듯 굉음이 들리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제 시야에는 총을 머리에 맞고 즉사한 곰과 총을 겨누고 있는 우진 선생님이 보였습니다. 미국에서도 곰의 민가 습격은 종종 있는 일이고 곰은 머리를 맞지 않는다면 총을 십수발 맞아도 살아서 달려드는 놈들이라 지금도 수많은 희생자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나 선생님은 단 한 발의 총성으로 그 괴물 같은 놈을 제압한 것입니다. 저는 그 즉시 다리가 풀려 주저앉아 버렸고 선생님은 그런 저를 달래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늘 그랬듯이 제가 위험한 상황에 무단으로 숙소를 이탈해서 한참을 찾으러 다녔다며 다정한 말투로 저를 타이르셨죠. 저는 건방지고 비겁한 저를 끝까지 위해주시는 선생님께 너무나도 죄송스럽고 감사한 마음이 들어 눈물을 흘려버렸습니다. 그러자 선생님께서는 이미 밑으로도 물을 쏟았는데 위로도 쏟으면 어떻게 하냐고 말씀하시더군요. 그랬습니다. 곰에게 겁을 먹은 저는 저도 모르게 바지에 오줌을 지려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엉거주춤한 채 새로운 바지를 구매해야 했고 숙소로 복귀하는 길에 우진 선생님께 어떻게 그렇게 사격을 잘할 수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선생님께서는 한국 남자들은 전부 군대를 다녀오고 군대에서 질리도록 사격을 하기 때문에 만약 한국인들이 베트남에 살았다면 베트남의 곰들은 순식간에 씨가 마를 거라며 너스레를 떠셨죠. 그동안 한국 남자들은 약하다고 생각했던 저는 힘을 숨기고 있던 우진 선생님께 겸손을 배우게 되었고 그날 이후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한국인 친구들이 먼저 다가와도 사기꾼 중국인이 생각나서 애써 밀어냈던 저였지만 이제는 그들과 함께 어울리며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시간을 보냈거든요. 한국 학생들은 영어에도 꽤 능통해서 저희는 여러 의사소통을 할 수 있었죠. 그리고 한국은 아직도 공동체의식이 남아있는 국가라 그런지 한국인 친구들은 한국어가 서툰 제가 시험에서 낙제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도움을 주곤 했습니다. 이들은 그동안 열심히 필기해둔 자료를 보여준다거나 자신의 시간을 투자해가면서까지 제게 과외를 해주기도 했죠. 미국에서는 아무리 친구더라도 기본적으로는 경쟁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에 한국인 친구들과 같은 호의는 절대로 찾아볼 수 없는데요. 그래서 저는 한국인들이야말로 정말로 따뜻한 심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점점 마음에 들기 시작한 저는 한국의 문화와 역사에 대해 더욱 깊이 이해하려고 노력했고, 그럴수록 한국인 친구들은 제게 더욱 깊은 애정을 주며 보답해주더라고요. 친구들은 자신들의 집에도 여러 번 초대해주며 타지에서 고생을 한다며 따뜻한 가정식을 대접해줬거든요. 또한 그들의 부모님은 하나같이 반찬과 먹을거리들을 포장해주시며 저를 정말 친아들처럼 대해주셨는데요. 그러나 하숙집 아주머니도 이와 마찬가지로 엄청난 양의 음식들을 내오시며 제게 강제로 음식들을 먹이셨기에 저는 이들의 넘치는 사랑 덕분에 약간의 고통까지 느껴야 했습니다. 저는 이러한 한국인들의 호의를 받으며 이제야 우진 선생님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은 한국인이라는 소속감을 그 누구보다 끈끈하게 여기는 민족이므로 그들에게 있어서 누군가를 버리거나 포기한다는 선택지는 애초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거였습니다. 우진 선생님은 제게 진정한 리더십과 강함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고 한국인들은 제게 사랑이 뭔지를 알려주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저를 타국에서 온 손님이 아닌 가족으로서 저를 인정해 주었고 현재 미국으로 다시 돌아온 저는 한국인들의 겸손과 사랑의 정신을 널리 퍼뜨리고 있답니다. 저는 한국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연장자를 존경하고 약자에게 사랑을 베풀고 있는데요. 그 결과 저를 벌레 보듯 보고 인간 취급조차 안 했던 선생님들과 친구들은 제게 점점 마음을 열고 있죠. 그동안 저는 제가 강하다고 생각했지만 그건 사랑받지 못하고 홀로 지내는 외로운 생활에 대한 제 자기방어적인 태도일 뿐이었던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저는 그 누구에게도 인정받은 적이 없었거든요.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줬고 제가 한국 남자들과 같은 사격 실력을 가질 수는 없겠지만 저는 한국인들처럼 항상 남들을 사랑하고 사랑받으면서 살 것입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